지금 이스라엘이 고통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너무나 고통하고 있는데 전 세계가 이스라엘 놓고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눈동자예요. 눈동자. 할렐루야. 이스라엘은 첫째로 우리가 이스라엘을 축복해야 돼요. 왜 축복해야 되냐면, 이스라엘을 우리가 왜 축복해야 되냐면, 이스라엘은 신명기서 삼십이 장 십 절 한번 찾아봐요. 신명기서 삼십이 장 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 눈동자라고 이렇게 모세가 축복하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신명기 삼십이 장 칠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십 절 말씀 같이 읽어요. 삼십이 장 십 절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첫째 만나시고 또 호위하시고 그 다음 세 번째 보호하시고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아멘. 이스라엘을 향해서 지금 모세가 축복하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광야에서 만나 주셨다는 거예요. 광야는 먹을 것도 없어요. 거기는 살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 주시고 또 그들을 호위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정말 보호하시고 눈동자같이 지키셨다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뭐라고요? 눈동자. 눈동자는요, 가장 신체 중에 중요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그리고 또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 눈, 눈을 통해서 모든 사물을, 모든 걸 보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모든 역사를 이끌어 가셔요. 그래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 늘 외치죠. 설교 시간 시간마다 Back to the Jerusalem. 이스라엘까지 우리 한국교회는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근데 나라가 없으면 그 일을 감당할 수 없거든요. 사단이 이 나라를 완전히 망가뜨리려고 사단이 얼마나 얼마나 이 정말 두루다니며 사단이 사단이 흔들고 있어요. 이럴 때 우리 한국교회가 더 깨어서 기도하고 더 깨어서 이스라엘 놓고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을 첫째로 축복해야 돼요. 우리의 사명은. 두 번째, 이스라엘은 우리가 회복해야 돼. 회복. 다시 회복. 이스라엘은 회복이 돼야 돼. 회복. 지금 저희 중동 땅 이스라엘은 구약으로 가려고 한다. 구약으로. 어, 지금 나타나오 정부 어, 총리가 어, 정치를 좀 잘 잘해야 되는데 이 일월 달부터 엄청나게 데모가 심해지고 이월, 삼월 계속 이스라엘 정부가, 여러분 정치가 혼란스러우면 국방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번에 한국 교회가 깨달아야 돼. 어, 그렇게 아이언돔, 세계적인 정말 미사일 방어 체제를 가진 아이언돔, 아이언돔이죠. 이게 세계적인 방어체제. 이 아이언돔으로 이 하마스는 국가가 아니야. 그거는 그냥 무장단체야, 무장단체. 이건 반드시 역사 가운데 사라져야 돼, 무장단체. 사람을 잡아서 목을 자르고 막 죽이고, 거기 가자 지구에는 선한 사람들도 있어. 그들은 보호해야지. 그들은 보호해야 되지만 사람을 죽이고 인질을 사람을 통해서 자기들의 어떤 그 이 사람들의 꿈이 뭐냐? 하마스, 하마스라는, 하마스라는 이 사람들의 꿈 뭐냐? 이스라엘을 지구에서 없애겠다. 이게, 이게 성경에 나와 있어. 시편 팔십삼 편에 이게 이런 전쟁에 대해서 예언적으로 나와 있다고. 어, 이 하마스 같은 무장단체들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없애버리겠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눈동자인데 이 눈동자를 범하는 이, 이 악한 세력을 하나님이 그냥 놔주지 않아요. 반드시 이스라엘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이 다니엘서 칠 장에도 말씀하죠. 성도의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다고. 세상에 제국들이 많지만 저 이집트 제국, 그 다음에 정말 아수르 제국, 그 다음에 바벨론 제국, 페르시아 제국, 헬라 제국, 그 다음에 로마 제국, 여러 많은 제국들이 있지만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제국들을 모두 다 한 방에 다 역사의 무대에 사라지게 했다니까. 여러분 정말 예수 안에서 평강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 이스라엘을 우리는 축복해야 돼. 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눈동자야, 눈동자. 어, 눈을 통해서 모든 사물을 보듯이 하나님의 관심은 육적 이스라엘, 물론 이스라엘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이후로 이 저주와 벌을 통해서 나라가 없어져 버렸어. 그런데 이 나라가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날 다시 나라가 독립이 되는 거예요. 이걸 보면서 많은 성경학자들은 와, 성경의 예언대로 가는구나. 마지막 때 이스라엘을 들어 쓰실, 쓰시는구나. 이거를 깨닫는 이번 전쟁도요. 물론 여러 가지 많은 사람이 죽음을 당하고 어려움이 있고 이게 막 중종전으로 번지고 더 크게 번지고 나중에 정말 곡과 마곡의 전쟁으로 또 그리고 이 아마겟돈 전쟁으로 갈 수 있는 개연성이 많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염려하고 그러지만 이게 성경대로 흘러가고 있다고. 중요한 것은 이 역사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사명을 붙잡아야 돼. 아멘. 어떤 사명을 붙잡아야 되냐면 바로 이스라엘이 해야 할 일은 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아버지로. 하나님을 뭘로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할 수 있도록. 아버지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신랑으로, 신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깨닫고 있다니까. 지금 놀랍게 이스라엘 젊은이들이, 많은 사람들이, 제가 몇 달 전에 이스라엘 다녀왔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에서 정말 거기서 너무 감사하게 한 가정교회를 만나게 됐거든요. 할렐루야. 지금도 그 가정교회랑 통화도 하고, 그 너무 거기서 주스를 파는 분이야. 근데 지나가는데 우리 김은하 목사님과 저와 또 권사님 같이, 사역하는 권사님 같이 지나가는데 힐송 처치에 이 찬양이 소리가 들리더라고. 우와, 힐송 처치에 이 교회에서 부르는 찬양이 들려. 근데 물었어요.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떻게 이, 이, 이 정말 어, 크리스찬 노래를 부르냐니까 I am Christian. 나는 영어도 잘 하시더라고. I am Christian. 나는 크리스찬이라고. 나 예수를 믿고 있다고. 이스라엘이 정말 더 많이 깨어나도록 기도해달라고. 조만간에 이스라엘 곧 평화가 올 거예요. 준비하시라. 우리 청년들 이번 겨울 지나서 정말 이스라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아멘. 이스라엘에 대해서 잘 모르면 안 돼. 함부로 막 이스라엘 유튜브 하나, 유튜브 하나 보고 뭐 하마스가 잘하니 뭐 이스라엘 잘하니 막 이거 알고 그러면 안 돼. 깊은 내용을 깊이 알아야 돼. 할렐루야. 어. 본래 이, 이, 이 이스라엘이 회복되면서 몰려오고 몰려와서 그냥 그쪽에 팔레스타인에 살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쫓아낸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그러면 옛날에는 그 땅은 이스라엘 땅이었거든 본래. 그렇게 말하면, 그렇게 따지면 안 되고 하나님의 그 시계, 하나님의 구속사의 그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나는 종종 그 예수 믿는 사람들도 하마스를 막 지지하고 팔레스타인 지지하는 사람 보면 이분은 성경을 어떻게 읽었나 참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 어, 난 여러분 어떤 경우도 이 하마스를 지지하는 한국교회가 되면 안 되고 이스라엘 놓고 기도해야 돼. 이스라엘 놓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할 줄 믿습니다. 물론 가자 지구 안에 있는 거기 안에 있는 그 서민들, 그런 분들도 예수를 만날 수 있도록 이스라엘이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고. 이스라엘 예수를 영접해서 그 팔레스타인 중동 사람들도 전도하는 사명을 이스라엘이 감당할 수 있도록. 아멘. 자, 이스라엘이 로마서 한번 찾아봐요. 로마서, 로마서 십 장 삼 절 말씀. 로마서 십 장 삼 절 말씀. 로마서 십 장 삼 절에 보면 예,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팔 장까지는 개인의 구원의 서정을 쭉 말했다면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역사를 통해서, 이 역, 역사를 통해서 구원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개인의, 개인을 통해서 개인의 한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는가 구원의 서정을 쭉 이야기했다면, 이 구 장부터 십 장, 십일 장까지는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어떻게 설명하면서 지금 이 계절은 이 구 장부터 로마서 십 장까지를 진짜 많이 읽어야 되고 여러분이 가슴속 깊이 여러분의 마음에 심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회복, 로마서 십 장 삼 절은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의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거역했다고, 거역했다. 자기들의 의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거부했다고. 이게 로마서 십 장 삼 절에 나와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봐요. 로마서 십 장 삼 절 말씀, 로마서 십 장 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봐요. 십 장 삼 절 한 목소리로 크게 읽겠습니다. 십 장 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십 장 삼 절 시작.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할렐루야. 거기서 단어를 여러분 깊이 연구를 해야 돼요. 그 단어를 앞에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이 하나님의 의를 헬라어로 디카이오스네라 하는데, 이 디카이오스네는 어떤 도덕적인 의가 아니고 이 의는 하나님의 죄인을 용서하시는, 죄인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의라고 그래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나오죠. 하나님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그랬어요. 복음에는 복음이 왜 능력이냐? 거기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어요. 죄인을 용서하시는 사랑이 나타났다고. 할렐루야. 예수의 다른 이름이 복음이야. 복음. 예수의 별명이 복음이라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인류의 모든 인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이스라엘이, 예수님이 이스라엘 땅에 태어나셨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기다렸어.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이 자기들이 원하는 메시아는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 정치적으로 해방시키는 것을 원했지만 예수님은 그런 예수가 아니었거든요. 그들의 영혼의 문제, 그 영혼을 이끌어가는, 영혼을 하나님께 접붙이기, 접붙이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인데, 자기들의 의를 세우기 위해서 자기들의 가치관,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어떤 관념, 이런 자기들이 원하는 시오니즘, 지금 시오니즘이 얼마나 큰 문제인지 몰라. 어, 신학적으로 시오니즘 뭐냐? 이스라엘이 세계를 다 지배한다. 막 정치적으로. 이 이러면 안 돼. 네타냐후라는 이스라엘 총리는 하버드 대학을 나왔어. 영어에 아주 능통하고 미국과 아주 연결이 잘 돼 있는 분이야.
그런데 그가 정말 예수를 크게 믿어야 돼. 어, 더 많은 무기를 만들거나 더 많은 막 사람들을 까부시고 죽이는 일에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중동에 있는 사람들도 복음이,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아멘, 아멘. 그런 역사가 있기를, 그 일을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뭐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회복되도록 구약의 어떤 그런 이 갇혀있는, 히브리어에 갇혀있고 구약에 갇혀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의 되시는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우리, 우리가 정말 회복이 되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이번 전쟁을 통해서 이게 막 회복이 돼요. 더 많이 회복이 돼요. 앞으로 더 많이 회복될 거예요. 이스라엘이 막 어려움을 당하면서 하나님을 찾게 될 수밖에 없어. 아멘. 더 많이 찾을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